네, 오늘은 듀얼입니다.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충실한 심복 나와라! 오늘 이 대이 듀얼을 하실 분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들 마이크 on! 시로님.
아,
어, 됐다. 김뿌뿌, 아니 양말도둑.
아니, 뭔 내 이름을 두 번이나 불러.
<laughs> 그 다음에 노을리.
노리라요.
아, 내 팀원 각오해라.
오늘의 게임은 갓필드이다. 갓필드의 게임 규칙은 매우 간단한데 끝까지 살아남아서 적을 죽이면 됩니다.
그건 도박이 아니라서.
게임이 시작되면 카드게임과 동일하게 패가 주어지고 턴을 번갈아가며 공격하고 방어하며 체력을 영으로 만들면 승리합니다.
논리.
진짜? 진짜? 시로님 후회 안 해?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진짜예요?
어,
기다려봐. 내가 좀 이따 선물 줄게. 나 진짜 기대하고 있어. 누가 나 때려주기를. 기다려봐. 기다려봐. 네, 생각을 해봤는데
어.
어,
내가 여기서 시로님이 나한테 뭐 했다고 시로님을 때리는 것보다 미카님을 때리는 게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 그냥 시로님 때린대.
하면 하나인데.
아, 있다요.
여러분은
너울림, 너울림.
응? 응? 의님.
하지마. <laughs>
알았어, 휘님 그거 알아? 이거 안개 걸려도 팀원은 보이거든? 내가 뿔님한테 선물 좀 줄게.
팀원 보임. 와, 정말 개 맛있겠다. 맛있다.
<laughs> 어디 한번 우리 게임을 재밌게 해볼까? 어, 이렇게 보인다.
에라이.
<laughs> 말이다.
응, 반사.
어?
어?
이걸 반사를 쳐?
자. 어?
아니, 이걸 한 번 더.
이 받아라이.
안 돼!
아, 나 한 명 슬슬 발작할 때가 됐는데.
칸님, 칸님. 그래.
어,
저거 못 막으면 죽어, 미카님.
안녕의 검이다. 아니, 비싼 거 뺐네.
오,
와.
아!
오, <laughs> 잘 가시고.
안녕.
승천.
아니, 그러게 나한테 왜 그랬어,
<laughs>
아!
뿔님.
이, 아야, 발작했다.
발작.
아, 너 원래 잘
조심.
버티기만 하면 돼.
가.
가까테 고이야.
어,
가까테 고이야.
또 조졌다. 나 가요.
가까테 고이야.
저 패가 판전, 환전, 판매, 판매, 구매, 구매, 무지개 커트, 하트 방울, 고드름이거든요? 이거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나 뭐 하라고?
그런 거래.
안개마을. 다 맞아라. 빗나가지 마. <laughs> 다 안개에 걸려.
니, 노을 어딨냐?
어딨냐, 나 싫어.
누군지 모르겠다.
아.
아무나 때리는 거지 뭐. 그게 왜 나지 근데?
<laughs>
현상아 너 왜 날까?
어, 튕겨냈다.
아!
아, 맛이 있다.
저는데.
아무나 맞아라.
아, 왜 난데?
맞았잖아, 싫어. <laughs>
응, 막을 거야.
제발 저기서 대학 맞더라.
어,
어.
에휴.
어, 아,
어, 어, 너무 아프다.
어, 잠이 오늘 하나 뜨셨네, 그래도.
어, 약 주고 병 주네.
어휴, 히로님 범부였네.
아이, 분딱 치다가 죽었네.
미카님,
응?
막아봐.
와.
오, 저건 무리다.
<laughs> 저걸 어떻게 막아?
이거 이제 방법은 그냥 맞고 꿀님한테 악마가 뜨길 빌어야 돼.
제가
아,
안녕.
하나,
저게 와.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막아봐.
둘.
어.
하나만 더.
어,
어!
막아봐.
끝났다. 자, 무승부다.
무승부다.
<laughs> 아무도 남지 않았다.
아무도 남지 않았다.
나 한번 도박하고 싶은 거 있는데 해도 돼?
한번 해보세요.
노을력이 어딨냐?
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어라?
그건 도박이 아니라 저, 어, 잠깐, 설마 선생님인가?
이거 자살 아니야?
아, 아 이런 싸가지 없는.